안녕하세요. 흑석박사입니다. 래미안트리베라 길음 뉴타운에 붙어 있습니다. 일 단지 백십육 동 매매 십삼억 오천에 진행하는 세대입니다. 입구 쪽에 있고요. 왼쪽으로 보면 전신 거울이 있고 오른쪽으로 신발장이 두 칸 되어 있어요. 중문 되어 있고요. 투도어로 되어 있고 슬라이딩입니다. 포베이 판상형 구조고요. 먼저 거실입니다. 이천십 년에 입주를 했고요. 고층 세대이기 때문에 전망이 좋습니다. 확장형 앞쪽으로 향은 남향입니다. 길음 뉴타운, 오른쪽으로는 미아 뉴타운 되어 있고요. 저 멀리에 남산타워 보이고 있고요. 왼쪽으로 보시면은 롯데에서 새로 짓는 아파트, 아래쪽으로 녹지도 보이고요. 안쪽으로 실외기실 있고 베란다 부분 빨래 걸 수 있게 건조기 되어 있습니다. 거실 사이즈였고요. 뒤쪽으로 주방인데요. 주방에는 슬라이딩으로 막혀 있죠. 열어야지만이 환기가 되는 구조고 식탁 자리고 싱크대 쪽은 디귿자로 되어 있고요. 김치냉장고는 밖으로 빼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슬라이딩으로 밖에 김치냉장고 놓고 외부 선반 하나 있네요. 안방으로 들어가 봅니다. 안방에서 발코니 나갈 수는 없고요. 에어컨은 벽면에 설치해야 되고 붙박이장이 세 칸 되어 있습니다. 별도로 방이 없어도 될 정도로 넓고요. 화장대 부분, 안방 화장실에는 욕조가 되어 있고 세면대, 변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입주하실 때 인테리어를 한 집이라서 뒤쪽으로 작은 방입니다. 정남향이기 때문에 뒤편이 묵향이고요. 전면 창이 아니라 반, 반창을 해가지고 보강을 했습니다. 거실을 기준으로 건너편에 방이 두 개가 있어요. 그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방은 다 확장되어 있고 두 번째 작은 방, 이쪽도 반창으로 되어 있네요. 남향이고 채광 좋고 붙박이는 없는 상태에서 책장이 하나 있고요. 마지막 작은 방입니다. 이쪽도 남향으로 방 세 개가 전체 남향으로 되어 있어서 좋고요. 제공하는 붙박이장 하나 되어 있고요. 공용 화장실입니다. 이쪽은 샤워부스 되어 있고 세면대, 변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재 주인 거주 세대로 입주는 편하게 마칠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거래된 금액은 십이억 오천, 이 단지 기준으로는 십오억까지도 나오고 일 단지 현재 탑층으로 십삼억 오천에 진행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